아, 어, 많아졌어. 어, 바뀌었다.
어? 어제 우리 가져갔었는데 바뀌었네? 이거 인형을 주기적으로 바꾸시나 보다.
이거 둘이 바뀌었네.
이 뽑아간 게 아니라 바꾸신 것 같아, 아저씨가. 뭐가 있나 한번 슬슬 봐볼까요? 와, 오빠 사 번 대박인데?
귀엽다. 어, 다 나왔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여섯 개.
근데 여기는 행운의 열쇠가 여섯 개가 담겨져 있는데 여섯 개가 다 있어.
너? 얘가 색깔이 달라. 얘가.
아!
그렇다면 얘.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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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합이 됐죠? 오,
오, 간다, 간다! 오!
아,
오빠 십구 초.
꽂아. 가자. 짜다다.
아!
음, 다시. 잘 못 잡았지만, 어? 오, 잘, 잘 잡은 것 같아.
어, 뽑힐 것 같아, 오빠.
잘 잡은 것 같아. 잘 잡은 것 같아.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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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마스크 써야 오.
어.
마스크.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얘 할래. 아,
아, 빠지겠지?
어. 다시. 이거. 안 돼.
아, 빠질 것 같아.
응.
어, 불안해. 어, 가나? 어,
오. 오, 하나? 한 번만 했어.
어.
주머니를 손에.
있을까?
과연!
과연. 헉! 있어, 있어! 뭐야, 뭐야, 몇 번이야? 일단 보지 말고 절로 가볼까, 오빠? 와, 대박이야. 만 원에 뽑았어.
이거를, 아!
아니야? 아, 아까워.
이거.
아, 몇 번이야? 빨리 봐봐, 몇 번이야? 몇 번이냐고.
아!
아, 육 번. 아, 육 번. <laughs> 어제도 육 번 뽑았잖아.
오! 잘 끼면 되잖아. 어! 와, 한 방에 이게 된다고? 아! 아! 아, 한 방에 되는 줄 알았어.
아.
다시 저거 갈게. 아, 두 개 껴졌어. 두 개 껴졌어. 그러면 목표물 변경. 어?
오, 잘 잡았다.
어, 빠지지 마. 오, 오.
오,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잘. 오.
아, 이거 가, 이거 가?
어. 그치, 그쪽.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그치, 아니, 가운데 말, 어, 아니.
여기?
아니, 아니.
여기?
이거 하나만.
이렇게?
더 오른쪽. 어, 어.
이렇게? 빠질 것 같기도 한데. 자, 잡아, 잡아.
잡아!
오, 가자!
가자! 아.
아! 그러면 이건 이따 오빠가 해보고. 아니, 계속 가?
음.
가자! 아, 어려운데? 계속해? 아, 방법 바꿔, 목표를 바꿔. 화났어. 어? 아, 저것도 무거운데?
아.
일단 이거 아니면 이걸로 갈게. 어, 어! 잘 꼈다, 잘 꼈다!
오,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이거 뽑은 것 같아! 아!
아!
무거워! 무거워! 저거 있어, 있어.
저거 메인이야?
다시 간다. 어, 네 번 남았는데 어떡하지? 잘 꼈는데. 됐어. 됐다!
오, 잘 잡았다.
어, 이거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헉! 대박! 아, 잠깐만. 오빠 이거 나 도와줘야 되는데? 잠깐 바꾸자. 전에? 아, 없을 것 같은데? 아, 과연. 느낌상 없어요.
자, 과연.
너무 가벼워요. 아, 없어.
아!
<laughs> 없네요. <laughs>
꽝, 꽝, 꽝.